최근 중국 항저우시에서 역대 규모의 광장무를 선보이는 진풍경이 벌어졌습니다. 2만여 명이 모여 광장을 들썩이게 한 그 화면 함께 보시죠. 이곳은 저장성 항저우시의 한 광장입니다. 오늘 이곳에 25,703명의 인파가 운집해 광장무를 동시에 선보일 예정입니다. 비록 비가 내리고 있지만 그들은 다양한 복장을 차려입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노래가 흘러나오자 동시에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광장을 가득 메운 사람들은 열정적으로 광장무를 추면서 하나가 됐습니다. 70세 고령의 할머니들은 물론 유치원 어린이들도 광장무 삼매경에 빠진 모습이 카메라를 통해 선보였습니다.
歌声唱出来，笑容无比灿烂。
이번 행사는 역대 최대 규모의 광장무를 선보여 기네스북에 오르기도 했습니다.